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리스터입니다. 오랫동안 함께했던 제 노트 나인이 갑자기 영원한 휴식을 선언하는 바람에 급하게 새 핸드폰이 필요해져서 십이월 초에 갤럭시 S 이십사 에프이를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십이월 초에 나라에 큰일이 생겨서 후기를 바로 올리지 못했는데 오히려 삼 주 동안 사용해보고 이렇게 후기를 전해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제가 갤럭시 S 이십사 에프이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격 때문이었는데요. 삼성은 갤럭시 에프이 버전이 출시되면 에프이라는 등급에 과연 적당한 가격이 맞는 것인가에 대한 여러 의견이 항상 있었는데요. 저도 애매한 가격에 구매 의사가 확실히 있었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갑작스럽게 구매해야 되는 상황이었다 보니 이마트의 일렉트로마트 핸드폰 매장에 방문해서 가격을 알아보았는데 십팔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판매 조건은 기기 변경에 팔만 원 요금제를 육 개월간 사용하는 조건이었는데요. 기기 구매 금액도 카드 무이자 할부를 활용해서 월 납입 부담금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마트의 휴대폰 매장에서 이 정도 가격으로 판매를 하는 것이라면 일반 핸드폰 매장도 이 정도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핸드폰을 바꾸실 예정이라면 일반 판매점이나 또 이마트에 방문하실 예정이라면 이마트 휴대폰 매장에서 한번 가격을 문의해 보세요. 갤럭시 S 이십사 에프이의 성능은 정말 만족스러웠는데요. 이전에 사용했던 노트 나인이 워낙 오래된 모델이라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지만 주변에서 삼성 갤럭시 A 시리즈를 사용하는 지인들이 가끔씩 발생하는 렉 현상에 불만을 표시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저는 갤럭시 S 이십사 에프이를 사용하면서 아직까지 그런 렉 현상을 겪지는 않고 있습니다. 성능 벤치 점수에서도 바로 아래 등급인 갤럭시 에이 오십오에 비해서 두 배 정도 높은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성능에서는 A 시리즈와 확실한 성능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모바일 게임을 즐겨하는 편이 아니라 게임 성능을 직접 체감할 기회는 많지 않았는데요. 여러 후기를 찾아보니 원신 정도는 무난하게 구동할 수 있는 성능이라고 하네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기능 중에 정말 매력적인 기능은 에이아이 기능인데요. 음성 녹음 요약, 이미지 편집 등 여러 면에서 편리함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추후에 별도의 영상으로 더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갤럭시 S 이십사 에프이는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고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넉넉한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충전도 편리하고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이 없었는데요.
또한 육 점 칠 인치의 큰 화면과 넉넉한 배터리 용량의 조합으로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을 감상하기에는 최적화된 기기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갤럭시 S 이십사 FE의 구매 가격과 조건, 그리고 간단한 사용 후기를 전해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정보들을 정리해 놓은 포스팅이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주세요. 이상 갤럭시 S 이십사 FE의 간단 사용 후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